오늘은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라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 가운데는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이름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이 온 세상 피조 만물들이 무릎을 꿇고 그 이름 앞에 복종하고 또 경배할 이름입니다. 도대체 그 이름이 어떠한 의미가 있길래 이러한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었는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에 올라가면서 미문에 앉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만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보면 여러 번에 걸쳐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낫게 하면서 선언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대한 권세에 관한 설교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살펴보기 전에 제가 사역하던 이제 아프리카 사역지의 영상을 함께 좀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역하던 곳은 케냐의 특별히 광야 지역의 가리사라고 하는 지역이었었습니다. 그 동부 지역이었는데 거기에는 소말리아 부족이 다수 부족이었고 그리고 오로모 부족 또 문요야야 부족이라는 부족이 소수 부족이 존재했어요. 다수 부족인 소말리 부족이 굉장히 강성하였고 또 군사적으로도 또 힘이 있었기 때문에 소수 부족을 탄압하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특별히 소말리아 부족 안에는 알샤밥이라고 하는 무슬림 무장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무슬림 무장단체들이 끊임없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지역이지요. 그런데 그 지역에 이제 복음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부족은 문요야야 부족이에요. 그 부족이 어떻게 춤을 추는지 한번 같이 그 영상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인들이 나서서 춤을 추고 있는데 마을에 축제가 있거나 무슨 행사가 있으면 저렇게 흥을 돋구기 위해서 여성들이 나서서 춤을 춥니다. 우리나라 민속춤이나 전통적인 여러 가지 의식들 가운데 토속 종교와 여러 가지로 맞닿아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문요야 부족도 이슬람을 믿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 지역에 소말리 부족이 강성하기 때문에 소말리 부족의 영향 때문에 억지로 이슬람을 믿기는 하지만 저들이 토속 종교와 이슬람이 혼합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그것은 토속적인 무슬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래 갖고 있었던 토속 종교 안에는 아야나라고 하는 신을 믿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들은 아야나라고 하는 신과 조상신을 숭배하는 그러한 부족이었는데, 소말리 부족이라고 하는 이슬람 강한 부족을 만나서 억지로 이제 이슬람화 된 상황이죠. 그런데 이 아야나라고 하는 신이 어떻게 보면 문요야 부족들이 부르는 이름이 그렇지만 사실 토속 종교의 이 신앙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무속 신앙이죠. 샤머니즘. 그래서 귀신을 접신하고, 특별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새벽에도 귀신과 접신하여서 귀신과 빙의되고, 그래서 귀신으로 말미암아 예언도 하고, 그렇게 귀신을 통해서 기도도 하는 그런 영적으로 굉장히 혼탁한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에 이제 그 다음 장면 한번 보여주시죠. 열심히 복음을 증거할 때에 어떤 역사가 있었냐면, 저 할아버지가 지금 일어나고 계시잖아요. 저 할아버지는 앉아있기도 힘든 분이셨어요. 평생 젊었을 때부터 이제 모스크, 이슬람들이 하루에 5번 방문하여 기도하는 모스크에서 방송을, 마이크를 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방송을 하는 그런 분이셨거든요. 그런 분이셨는데 이제 나이가 들자 거동을 할 수 없게 되어지고 항상 저 움막에 누워서 죽을 날만 기다렸는데, 어느 날 제가 심방을 갔는데 저 할아버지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기도를 해줄 수 있지만 나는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라고 했더니 괜찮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차피 죽을 터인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도 자신은 괜찮다. 그래서 움막에 방문해서 기도를 해주고 다음 두 번째 방문을 했는데 갑자기 저렇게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 다음에 내가 다리에 힘이 생기더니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다. 선교지에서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능력 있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귀신에 빙의됐던 여성들, 그 귀신 때문에 아픈 몸을 갖고 있었던 여성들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때문에 그 모든 아픈 것이 씻긴 듯이 낫게 되어지고, 저렇게 앉은뱅이처럼 평생 누워서 있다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던 노인들도 예수를 믿고 변화되는 역사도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슬림이기 때문에 사실 예수 믿으면 안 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되지만 죽을 날을 받아놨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죽을 날을 받아놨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항상 갈 때마다 심방하고 위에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만 기록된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그냥 우리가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기도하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끝나는 그런 의미의 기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천하 만물이 복종할 만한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이름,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얼마나 놀라운 권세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받아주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기도할 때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 기쁨 가운데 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또 능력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전 미문에서 일어난 그 모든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터인데요. 사도행전 2장 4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할렐루야. 성령이 오순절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가운데 임하셨어요. 성령 강림 사건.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임하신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임하여 있을 때도 사람들은 그 영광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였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친히 임하셔서 사람들 가운데 거하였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웠겠습니까? 성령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사람의 몸을 성전 삼으셔서 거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설명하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지요? 영광이라는 단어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예루살렘 가운데 온전히 성취되었으니 당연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슨 현상입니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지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교회에서 일어날 현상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목사가 되었던 장로가 되었던 권사가 되었던 집사가 되었던 어떤 직분을 갖고 있었던 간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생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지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바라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갖는 것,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신앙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성령 충만한 그러한 상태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세요. 요한계시록 1장 17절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6장 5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임하시면 그 임하신 하나님 때문에 당연히 죄인은 두렵고 떨림으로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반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1907년도 대한민국 땅에 성령께서 임하신 평양 오순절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친히 회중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기도하는 모든 회중들 가운데 운행하실 때 어떠한 역사가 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떼굴떼굴 구르며 몇 날 며칠을 회개하며 기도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기도가 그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에 있는 모든 죄악을 다 토해내며 떼굴떼굴 구르면서 눈물 콧물 다 쏟아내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지요. 하나님을 만난 모든 죄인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꼬꾸라지게 돼 있는 것이지요. 자신의 얼굴을 뻣뻣이 들면서 나는 일회에 한 번씩 금식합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십일조를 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잘 지켜 행하니 나는 의롭습니다 라고 감히 그런 식의 종교 생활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들어간다면 그 임재 속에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그 영화로움과 하나님의 그 거룩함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왜 그렇게도 첫사랑을 그리워합니까? 그 첫사랑의 감격은 바로 우리가 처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하나님을 만나며 내가 정말 이 죄를 끌어안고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까? 내가 이 모습 이대로라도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말입니까? 내가 내 손으로 내 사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이 내 눈에 밝히 보이는데 정말 주님께서 원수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것이 맞습니까? 그 피를 의지하여 주님께 나간다면 주님께서 내 모든 허물을 사하시며 나의 모든 더럽고 추함을 씻기시며 그렇게 나를 주님의 품에 안으셔서 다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딸이라 불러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까? 그렇게 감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 품에 안겨서 그 사랑을 공급받았을 때의 그 감격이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새록새록 그리워지고 다시 그 첫사랑의 자리로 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속에 들어갈 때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은 두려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서운 분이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죄와 허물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두렵고 떨림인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셨기에, 그 의로움으로 우리를 덮어주셨기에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며 그의 사랑을 간구하며 그렇게 은혜의 자리에서 주님의 그 사랑을 맛본 감격이 첫사랑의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려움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왜 두려워했었을까? 사도행전 2장 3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임재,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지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시는 역사는 바로 성령은 예수의 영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십자가로 찾아오시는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눈에 밝히 보이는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겨주시기 위해서 그 몸과 피를, 몸을 다 찢으시고 그 피를 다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2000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이루어진 역사가 아니라 바로 내 개인적인 역사요 간증으로 임하는 그런 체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4절과 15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로마 군병이 죽인 것이 아니라 바로 네가 죽였다. 네가 죽였다. 그 사실이 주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임했을 때 우리 마음과 심령에 두려움으로 각성되며 깨닫게 되어지는 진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2000년 전에 일어난 역사가 아니라 나를 살리시기 위해 현재적으로 나를 위해 피를 흘리시는 예수를 만나게 되는 역사, 나를 위해 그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음과 고통이 나의 회심과 더불어 영적으로 느껴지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내가 죄인이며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 자각 때문에 우리 마음과 심령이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거룩한 분, 그분 앞에서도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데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사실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느껴지기 때문에, 현재적으로 내 영이 각성되어 깨달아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를 세우는 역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 예수는 과거에 로마 군병에 의해서 죽은 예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언하신 복음을 듣고 지금 현재적으로 성령을 받은 모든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적인 십자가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년 전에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아니라 항상 복음을 듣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회심하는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회심의 역사는 항상 현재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과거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그 십자가 앞에 우리를 세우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앉은뱅이를 일어나게 하였다라고 베드로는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이름의 권세가 왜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 이름에 사탄도 벌벌 떨며 그 이름을 선포하였을 때에 병든 자가 치유받고 얽매인 자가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가라는 말이지요. 빌립보서, 성경이 있으시면 빌립보서 2장을 한번 같이 보시지요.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신약성경 319면에 있습니다. 2장 5절로 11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담당하시고 그 모든 죄인의 죄를 십자가에서 사해 주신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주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9절에 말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0절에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라고 선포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가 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6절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가 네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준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예수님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었다. 예수의 영인 성령을 받은 모든 증인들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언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이루셨던 모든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사도들의 그 모든 사역을 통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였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대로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권세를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제가 가리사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을 때 귀신이 쫓아나가고 그리고 이제 평생 누워있던 할아버지가 일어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자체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것이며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신 것이지요. 사도행전 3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 이름, 그 이름, 그 이름 예수, 그 이름에 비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주신 그 동일한 권세를 이 땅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놀라운 선언인 것이지요. 사도행전 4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 이외에 그 누가 죄인을 위해서 죽은 자가 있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누가 이 땅 가운데 모든 죄인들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은 이가 있단 말입니까? 그 어느 신이 이 땅 가운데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내려와서 죄인들의 모든 죄를 담당하여 그 십자가의 몸을 찢고 몸 안에 있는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아내며 자신의 몸을 찢어 사랑을 표현한 하나님이 그 누가 있단 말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아무런 이름도 이 천하 만물 가운데는 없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오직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구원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우리 죄를 대신해 죽을 이름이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담당할 이름이 이 땅 가운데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 이름의 권세를 꼭 부여잡으시고 기도하실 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허물을 감춰주실, 우리의 모든 죄됨과 그리고 우리의 부정직함을 가리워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꼭 붙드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